저저번 달에는 저희가 용돈을 모아서 따로 이제 비레스 폴란드라는 이제 폴란드 지부에 이렇게 넘겨줬고, 이거를 저번 달 안 줬고 이번 달에 십자가 모아서 이제 그 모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이제 이 모금 금액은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이사하고 준 기부금이 아니라 이제 폴란드로 넘어온 난민들 이제 지금 이렇게 하려고 지금 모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아저씨가 이놈 주고 기부금 영수증이 필요해서 그런 게 아니고 해보라 그 말이야. 왜냐하면 기부금이 지금은 10만 원이지만 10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1억이 될 수도 있어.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실제로 아저씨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들은 한 번에 1억도 기부를 하니까 그러면은 그때 되면은 이제 더 챙겨서 이렇게 해줘야 될 거잖아. 쉽게 얘기하면. 그래서 해봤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억지로 주라 그런 거야. 우리 여직원한테. 돈만 줄 수도 있지.
대표님한테 다시 여쭤봐가지고 절차 다시 밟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
제가 이 프로젝트를 기획을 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전쟁 때문에 이제 난민이 많이 발생하고.
오늘 떨어졌어. 또 가야 돼. 그냥 한 5일 만에 거기까지 갔는데 순탄하다.
손주만 줘.
예. 왼발로 오지 마, 왼발로. 왜 왼발로 와?
폴란드에 이렇게 기부를 했고 이제 저번 그리고 이 뭐지 응원을 이제 주신 그 모금비는 이제 100% 이제 우크라이나 돕는 데 쓸 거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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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제 그 뭐 같기도 하지만 성명서 이런.
기말고사 피했어. 아까 물어봤어. 그러니까 다 그때네. 근데 아무튼 7월 셋째 주에.